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이게 고정이 안 돼가지고, 네, 이건 설리님 화보입니다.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서 설리님도 같은 방법으로 떠나셨는데 제가 참 좋아했던 스타라서 어렵게 잡지를 구했어요. 그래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스크래치 패드예요. 그려볼게요. 초점이 잘 안 맞지만 이건 지금 물티슈인데 지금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서 일단 이걸로 해볼게요. 음, 추워. 제가 정말 좋아하던 스타였는데 그런 방식으로 잃는다는 건 정말 슬픈 일인 것 같아요. 베르테르 효과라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의 그런 비보에 자신도 같은 선택을 한다거나, 저는 그때 공황장애가 굉장히 크게 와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정말 저희 학창, 학창시절을 함께한 카라 스텝 노래를 엠피쓰리에 있을 정도로 정말 좋아했었는데, 그리고 일본 소식 같은 것도 가생이닷컴? 막 그 들어가서 막 카라 진출 소식 막 이런 거 보는 게 제 취미였거든요. 그런데 설리님 떠나가고 얼마 안 돼서 하라님도 그렇게 떠나가고, 모르겠어요. 정말 좋아하는 스타를 잃는 거는 약간 가족과 같은 아픔을 겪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그냥 제 가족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사진도 보기 힘들고 그런 이미지도 보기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좀 가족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처럼 스타의 죽음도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사진을 봐도 아, 맞아. 저렇게 고운 사람이었지. 저렇게 멋진 사람이었지. 이 스타를 좋아하면서 어떤 마음이 있었지. 어떤 기분이 있었, 들었지. 뭐 그런 감정만 남는 것 같아요. 이게 스크래치 패드라서 되게 그리기가 힘드네요. 이게 음영 표시가 안 되고 무조건 선으로 남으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저는 뭔가 제 친구들 닮은 연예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친구들도 그래서 호감인가? 제가 정말 좋아하던 친구들 중에서도 약간 설리님이랑 닮은 분이 있어요. 이거 전혀 안 닮은 것 같은데? 그림을 너무 오랜만에 해봐서 손풀, 손풀기도 안 하고 바로 해버리니까 많이 안 닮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그리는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오, 이거 재밌어요. 진짜 재밌다. 제가 에프엑스 노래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에프엑스 앨범이 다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잠깐 이사 중이라 그 본가에 갖다 놨는데 제 덕질 용품에 에프엑스 앨범이 정말 케이팝 고인물처럼 있습니다. 그게 제 씨디 플레이어에서 가장 많이 트는 리스트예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들이기도 하고요. 제가 최근에 든 생각이 있는데 사람들한테 그냥 뭐 부모님 얘기를 하거나 남들한테 이런 얘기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얘기해야 될지 그게 고민이더라고요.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그리고 이게 남들한테 동정받고 싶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하는 건데 음, 어느 정도 얘기를 하고 어느 정도 선을 지켜야 되는지 저도 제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요즘 그게 좀 고민이에요. 이게 상대한테 굉장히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아예 얘기를 안 하자니 그러면 제가 왜 공황발작이 있는지, 제가 왜 기일을 챙기는데 어려움이 있는지, 제가 왜 여름에 힘든지 그거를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근데 <laughs> 이거를 어떻게 말해야 될지는 정말 저도 모르겠어요.
그게 요즘 고민입니다. 유가족 모임에서 한번 다른 유가족분들에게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그 자살 유가족이라고 제가 얼굴 까고 그거 방송도 나갔잖아요. 그런 분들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그냥 점, 저만의 길을 간다고 해야 되나? 그러고 있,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또 공유하고 이거 답을 얻기에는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또 드네요. 그러면 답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이걸 보신 분이 있다면 어떻게 그냥 사회에서 인식을 바꾸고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나가고 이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지 나중에 의견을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럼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설리님을 그렸어요. 이거는 여기 스크래치 남은 점점인들이에요. 점점이에요. 이게 이런 플라스틱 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스크래치 이렇게 그어서 내, 그린 건데 어때요? <laughs> 닮았나요? 너무 오랜만에 그림을 그려봐서 닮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그릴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그 예전에는 제가 설리님 이거 뭐였지? 그 팝업 스토어에서 팔았던 사진집을 구했을 때는 보자마자 엉엉 울었거든요. 그리고 그냥 보-, 계속 하나하나 보는 것도 너무 힘들고 아직 웃고 있는데 저는 슬프기만 하니까 그 감정이 정리가 안 되니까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아, 이렇게 고운 사람이었구나 그냥 그렇게 보면서 추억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 가족도 그래요. 저는 이제 그냥 음, 가족은 좀 더 아파요. 사-, 사진을 보면. 그런데 원래 사진을 그렇게 많이 찍는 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그 이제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좀 사랑으로 볼 수 있게 됐어요. 그게 정말 좋은 거 아닐까요? 이렇게 설리님을 그려봤습니다. 음, 보신 분이 있다면 정말 <laughs> 같은 쓸데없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행복하세요. 저도 그럴 거예요. 안녕.